일어나서 깜짝 놀랐어요. 저 눈이 그냥 새하얗게 내려가지고 아 이걸 어떡하나, 우리 성도님들 오실 때 미끄러울 텐데 우리 새벽에 오시는 분들이 늘 이렇게 거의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일일이 전화를 드려야 되나? 오늘은 새벽 예배 쉽니다. <laughs> 이렇게 전화를 드려야 되나? 고민이 많았는데 그래도 정말 미끄러웠을 텐데 이렇게 잘 오시고 또 첫 새벽을 눈이 오나 비가 오나 하나님 앞에 드리고자 온 우리 성도님들을 한 분 한 분 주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지내는 하루가 되길 축복합니다. 네, 오늘 함께 읽은 여호수아 24장 19절부터 33절까지의 말씀, 마지막이죠. 여호수아의 마지막 말씀이에요. 오늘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여호수아가 마지막으로 이야기하는 거고, 오늘은 명확하게 나오죠. 110세에 죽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유언인 거죠. 그러니까 23장, 24장 유언과 같은 말씀이라고 할 수 있는데, 오늘도 변함없이요, 어제와 마찬가지로 여호수아가 19절부터 21절까지 보면요, 두 번째로 어제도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나는 하나님만 섬기겠다. 오직 나와 내 집은 하나님만 섬기겠다. 너희들도 믿을 자를 선택하라. 하나님이든지 아니면 우상이든지 선택하라. 이게 어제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오늘 이어서 또 한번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19절에서 21절입니다. 그리고 백성들도 그 여호수아의 그 물음에 응답하고, 그런데 거기에서 또 끝나지 않고요. 22절, 23절 또 해요. 네. 그럴 거예요. 22절, 23절 한번 보면요. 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여호와를 택하고 그를 섬기리라 하였으니 스스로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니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었다. 이 계속해서 반복해서요. 하나님만을 섬기겠느냐, 우상을 섬기겠느냐. 아니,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약속해라. 언약을 맺어라. 그래서 나중에 돌도 세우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계속해서 지금 왜 어제 한 번 그냥 어제 했잖아요. 나와 온 집은 하나님만 섬기겠다. 너희들은 어떻게 할 거냐? 선택해라. 우리 여기 선택하겠습니다. 아, 그래? 알았어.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러지 않고 또 한 번 얘기하고 또 한 번 얘기하고 3, 세 번이라고 세 번이나 이렇게 재차 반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 어떻게 할 거야? 너희들 어떻게 할 거야? 라고 묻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것을 통해서요, 우리가 깨달을 게 뭐냐? 지금 여호수아도 마찬가지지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요, 이 신앙적인 결단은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대로 살겠습니다. 끝! 이게 아니라는 거죠. 이 신앙적인 결단은요, 계속적으로 해야 되고요, 의지적으로 해야 되고요, 끊임없이 어느 때까지요? 천국에 갈 때까지 계속해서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도 그럴 것이요. 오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금요일 새벽이잖아요. 뭐 모르겠네요. 저도 금요일 저녁에 나가본 일이 없어서. 근데 아마 동성로인가요? 동성로가 번화가 하잖아요. 그죠? 아마 오늘 저녁 때 나가면요. 야, 세상에 사람이 젊은이들이 이렇게 많았어? 할 수도 있을 거예요. 제가 나가보진 않아서 잘 모르겠어요. 아마요, 거기는요 깜깜하지 않을 거예요. 옛날에는 네온사인이었지만 지금 뭐 LED겠죠. 아마 조명으로요 여기저기 화려하게 빛날 거고요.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한번 의심되는 분은 한번 나가. 저는 안 나가도 뻔할 것 같아요. 안 나가도. 또 오늘 특별히 또 눈도 왔잖아요. 눈도 더 할 거란 말이죠. 얼마나 많은 술집들이 있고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요, 죄인들이 어둠을 좋아하는 것처럼, 예? 그 인생의 어두운 밤거리를 헤매면서 자신의 그 영혼을 그냥 그게 지옥으로 가는 줄도 모르고 아마 그런 길로 가는 사람들이 수많은 수많은 젊은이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 가운데 그리스도인이 없을 것 같아요? 예. 예, 교회 다니는 사람이 없을 것 같아요? 뭐 우리 교회는 그런 일이 없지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요 무당, 예? 무속인들에게 속습니까? 30% 이상이 점을 치러 간, 그리스도인들 중에 30% 이상이 점을 치러 간다는 거예요. 이 말이 되는 겁니까? 누가 용하다 그러면요 솔깃해서 간다는 거예요. 게다가요, 뭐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세상 자체가 그렇잖아요. 우리 성도들에게 얼마나 많은 것들을 가지고 유혹을 합니까? 야, 이거 권세 잡는 일이다. 야, 이거 돈 버는 일이다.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느냐는 거예요. 그냥 하다가 마는 게 아니라니까요. 한 번 해서 안 들었어요. 아, 그래, 끝이네. 아, 얘는 내 말을 잘 안 듣네. 사단이 그러지 않는단 말이에요. 죽을 때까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천국 가는 그날까지요, 그 유혹은요 계속 된다는 거예요. 때문에 우리는요 계속적으로 신앙에 뭘 해야 돼요? 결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신앙에 순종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오늘 한번 순종했다고 해서 내일도 순종하리다 라는 보답이 없다는 거예요. 보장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도요 한 번으로 끝낼 수 있는 거예요. 딱 끝낼 수 있는데 재차, 3차 뭐 한 거예요? 알려준 거예요. 보세요. 재차 3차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에도요, 이 나오지 않지만 이제 사사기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뭐 우리는 이제 누가복음 하지만, 이 다음 말씀에 보면요, 여호수아도 죽고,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했던 그 장로들, 어른들이 다 죽으니까 다음 세대는 다 어떻게 해요? 다른 세대가 되어버린단 말이에요. 다음 세대가 아니라 하나님을 모르는 세대가 되어버린단 말이에요.
우리 성도님들이요, 오늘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재차 3차 계속 하나님만을 섬겨라 라고 부탁했던, 아니 명령했던 이 말씀들이요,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계속 생각이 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매번 신앙의 결단을 함으로, 네, 흔들리지 않고 넘어가지 않고, 네, 속지 않고, 그 사단의 유혹에 속지 않고 우리가 한결같은 결단으로 말미암아 늘 승리하는 삶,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 어떠한 유혹이라도 이겨내는 삶을 살아가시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하루도요 계속 결단하십시오. 내가 예수님의 뜻대로 살아야지. 내가 말씀대로 순종해야지. 이런 결단이 있게 되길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또 하나, 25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여호수아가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세운 뒤에 뭘 세우냐면 큰 돌로요. 큰 돌로 언약의 증거를 삼아 세우고요, 백성들을 각자의 기업으로 돌려보냅니다. 물론 재밌는 표현도 있어요. 27절 말씀 한번 보시겠어요? 27절 되게 재밌는 표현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보라, 이 돌이 우리에게 증거가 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하신 모든 말씀을 이 돌이 들었음이니라. 예, 여기까지만 읽어도요. 예. 우리는 무생물이라고 생각하고 아무런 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는 이 돌이 뭐 했다고 얘기해요? 들었다고 얘기해요. 진짜 뭐 돌이 들었겠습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언약의 증표라는 거겠죠. 이 돌이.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거겠죠. 물론 이게 그 당시에 우리 길갈에서 그 여리고성을 정복하기 전에 그 요단강을 건너지 않습니까? 요단강을 건너고 나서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증거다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 요단 강가에서 돌 12개를 취해가지고 세우잖아요. 이런 것처럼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증거로서 이런 일들은 다만 뭐 이렇게 자주 했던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요, 늘 우리와 언약을 맺을 때 그런 증거되는 것들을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지금 뭐 여호수아 시대이긴 하지만 과거 창세기를 한번 보십시오. 온 세상이 죄악을 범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물로 심판하시려고 결정하시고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은 방주에 들어가서 또 뭐 동물들도 마찬가지지만 살아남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약속한 게 뭐냐면 뭘 약속하셨어요? 무지개를 약속하셨잖아요. 무지개를 그 언약의 증표로 보여주셨잖아요. 그래서 이 무지개가 보일 때마다 무지개로 말미암아 내가 다시는 물로 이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언약의 증표를 보여주셨잖아요. 그리고요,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표를요, 이제는 무지개가 아니라 아브라함 몸에 보여주셨단 말이에요. 뭐 엄밀히 따지면 아브라함이 계속 했어야 되는 거죠. 그 언약의 증표로. 그게 뭐예요? 할례라는 거란 말이에요. 할례. 그래서 아브라함부터는 아브라함 이후 나는 자녀 남자 아이들은 다 뭘 해요? 할례를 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거, 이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증표로 뭘 한 거예요? 할례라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요 보고 너희는 내 자식 인정해 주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400년의 노예 생활 가운데에서도 내 자식을 하나님이 뭐 하신 거예요? 구원해 내신 거잖아요. 거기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구원해 내실 때 하나님은 무슨 증표를 보여주십니까? 유월절. 장자들이 다 죽었단 말이에요. 근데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좌우 인방과 그 문설주에 바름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녀들은 한 명도 죽지 않았단 말이에요. 자녀뿐만이 아니라 짐승도 마찬가지죠. 그 유월절도 하나의 언약의 증표란 말이에요. 하나님은요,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늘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계시다는 거, 그것을 증표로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때로는 하나님이 정말 직접 보여주시는 경우도 있고, 때로는 그 말씀에 우리가 순종해서 나아가는 경우도 있고, 특별히 마지막 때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너희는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이다. 내가 너희들을 사랑한다. 라는 증표를요, 무엇으로 보여주셨습니까? 십자가예요. 예, 십자가. 마지막 증표예요. 하나님께서요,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의 언약의, 사랑한다는 그 언약의 증표가 뭐냐면 십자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새벽에 뭐 계속 보이지만 어느 때건요, 우리 마음 가운데 의심이 생길 때가 있단 말이에요. 제가 서두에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나아가야 됩니다. 그런다 할지라도요, 우리가요, 유혹에 빠질 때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우리가 실수할 수도 있고요, 넘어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넌 내 자식 아니야. 범죄했으니까 넌 이제 넌 끝이야. 사단이 그렇게 우리를 공격하겠죠. 그때마다요, 우리가 무엇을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십자가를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 들어오지 못할 존재가 누가 있겠습니까? 아무리 큰 죄인이라 할지라도요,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면요, 다시 살아날 힘이 생기는 거고, 다시 살아날 용기가 생기는 거고, 또 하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다는 거죠. 그러니까요, 여러분, 우리가요, 어떤 어려움에 빠진다 할지라도, 특히 사단이 우리의 구원을 하나님께 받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을요, 의심케 한다, 의심케 하는 일들이 생긴다, 그런 염려들이 생긴다. 그럼 뭘 바라보라고요? 십자가를 바라보라고요. 과거의 무지개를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요, 이 십자가를 통해서요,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다는 거, 너는 영원히 나의 자녀라는 것을 늘 보여주고 계시다는 거예요. 오늘 하루도 이 십자가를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딸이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이다. 그 사랑을 느끼시며 살아가게 되는 귀한 하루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마귀는, 사단은 우리를 한번 유혹했다 끝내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우리를 무너뜨리고자 덤비고 또 유혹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번이 아니라 두 번이 아니라 세 번씩이나 다짐하게 했던 것처럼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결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겠습니다. 오늘도 내가 죄 가운데 빠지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결단하고 결심하고 나아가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오늘 십자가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사단의 그 거짓말에 네가 이러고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줄 아느냐, 네가 이러고도 구원받을 수 있겠느냐 라는 거짓말에 속지 않고 구원의 의심이 생길 때마다 우리에게 보여주신, 우리에게 증거로 남겨주신 그 십자가를 바라보므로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된 삶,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의 삶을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눈이 와서 많이 미끄럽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돌아가는 발걸음도 지켜주시고 또 오늘 하루 어디에 있든지 다치거나 위험한 일을 겪지 않도록 하나님 눈동자처럼 보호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